제가 할까요?
네, 시작해주세요.
도,
시, 솔, 미, 도, 라, 바, 레, 도, 도, 도.
라, 파, 레, 시, 솔, 미, 도. 82억개의블렌딩, 오늘의 주인공은 김수민 사장님입니다. 저는 T클래스에서 이분을 처음 만났는데요. 처음엔 어떻게 이렇게 예쁘고 화사하고 구김 하나 없이 밝은 사람이 있나 싶었는데 시간이 좀 지나고 나서는 누구보다 치열하게 열심히 사는 사람이라 놀랐습니다. 뭐든 하고 싶은 건 일단 해보는 성격이라 23살에 과감히 결혼도 감행했지만 정작 나는 어떤 사람이다를 5문장으로 쓰는 일 앞에선 밤새 고민하셨다고 하더군요. 지켜볼수록 상반되는 면들을 다 가지고 있어서 사람들을 더 빠져들게 하는 분입니다. 오늘의 티도 루이보스의 따뜻한 열정과 녹차의 차갑고 깔끔한 정돈 감각을 동시에 담은 그런 모순적인 매력을 지닌 티를 블렌딩해봤습니다. 자기소개 간단하게 자유롭게 해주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차와 관련된 액상차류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 김수민이라고 합니다.
5문장을 보내주셨는데 첫 번째가 혼자 <laughs> 읽어드릴게요.
<laughs> 이거 되게, 아니, 이거 <laughs> 원래는 어제 변명을 해보자면 어제 이제 작성을 해보려고 앉았어요.
네, 왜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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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내가 어떤 사람이지? 이거를 생각하는 거가 약간 뒤로 미루고 싶은 마음이 계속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요즘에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생각하는 시간을 이제 조금 가지기 시작했는데 그거를 딱 앉아서 아, 내가 어떤 사람이었더라?
네, 네, 음,
이런 사람이었나? 이런 거를 이제 생각하는 거를 안 하고 싶더라고요.
음,
아, 내가 어떤 사람이더라, 어떤 사람이더라 하는 걸 약간 이렇게 외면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제 밤새 약간 생각을 했어요.
어, 네,
아침에도 생각을 했는데 이제 말씀해 주시겠지만은 굉장히 이중적이더라고요, 제가.
네, 네,
그래서 약간 좀 외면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제 자신이 좀 이중적이고 약간의 모순이 있다 <laughs> 생각이 좀 들어서.
네. 오. <laughs> 근데 이렇게 생각이 많으신 분인지 몰랐어요, 저는. 네.
읽어주시나요?
일단, 예, 제가, 자, 1번.
네.
<clears throat> 혼자 있는 시간도 사람들과 웃는 시간도 좋네요. 자, 어지러운 공간보다 정돈된 자리가 마음이 놓여요.
매일 버리고 비우는 일을 꼭 해요.
네. 일단은 하는 성격이었어요. 어릴 때부터. 그러다 보니까 일을 많이 벌리는 스타일이에요.
네.
그래서 결혼도 일찍 했고 연년생으로 또 바로 낳고 아이를 키우고 막 이런 거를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제 주변이 너무 포화가 된 느낌이 드는 거예요.
네.
너무 일을 벌리는 느낌만 있는 느낌?
네.
아, 이쯤 되니 약간 내 생활을 내가 좀 정돈을 하고 내가 주체적으로 살아야겠구나를 이제야 좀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정리할 것부터 찾아요. 집에서도 오늘은 이 서랍장을 정리할 거야. 오늘은 이 가방 안을 정리할 거야. 그러니까
정돈이 잘 돼 있다라는 생각을 제가 되게 많이 했어요.
진짜요?
네, 이렇게 설명할 수는 없는데 그 수업 시간에 옆에서 항상 딴짓을 <laughs> 하셔도 되게 옆모습이 정돈되어 있다.
오, 오.
저는 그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그동안 늘 바쁘게 움직였지만 요즘은 천천히 사는 법을 배우는 중이에요.
네.
네.
바쁠 때는 커피를 많이 마셨어요.
네.
근데 이제 조금 정돈된 삶을 좀 살려고 노력하다 보니까 우려내고 마시고 하는 그런 티를 많이 찾게 되더라고요.
네, 사람도 음식도 물건도 따뜻하고 향기로운 것에 끌려요.
음식도 물건도 사람 말투나 이런 거에도 되게 제가 따뜻한 느낌을 좋아하는데 제가 이제 선생님한테 한번 반한 일이 있었잖아요.
네. 네. 저한테 반하신 적 있어요? 네네네.
<laughs> 제가 한번 반해가지고 좀 쫓아다닌 적도 있었죠.
<laughs> 네.
<laughs>
<laughs> 네. 왜 반하셨어요?
길 가다 만나서 깜짝 놀라셨죠? 근데 그건 우연이긴 했는데 <laughs> 그건 우연이었어요.
네네, 맞아요. 네. 네, 우연 맞아요? 네.
정말 우연이었는데 너무 놀라셔가지고 제가 이제 너무 놀래켜 드렸나 하루 종일 좀 그렇긴 했는데 <laughs> 수업에서 이제 홍차와 사랑을 연결하셔가지고 이제 강의를 준비하신 적이 있잖아요.
<laughs> 네네. 네, 저 깜짝 놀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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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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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네, 그렇죠.
그때 그 말투나 이제 준비하시는 PPT를 보는데 그 글에서 약간 되게 따뜻한 감성을 많이 느꼈어요.
네. 네. 아, 그러셨어요?
그래서 제가 가지고 진짜 이렇게 들었잖아요. 이렇게.
저는 이제 저는 제가 그때 한 게 중국 홍차에 대해 설명하는데, 이제 중국 홍차와 사랑의 7가지 공통점.
맞아요.
이렇게 해서 준비를 했는데, 저는 그냥 그 컨셉을 좋아하신 줄 알았어요.
맞아요.
아, 근데 그때 그런 거를 좋아하셨던 거구나.
근데 컨셉도 그냥 모든 게 완벽했어.
그 따뜻한, 네네.
그 수업. 한번 여기 유튜브에서 한번 진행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이중적이고 복잡하지만, 나답게 살아가는 사람인 것 같아요.
네. 뭐 하나를 막 싫어하거나 좋아하거나 그런 것도 없고 제가 자신을 돌아보니까 그렇다고 비우는 걸 좋아하는데 막 깨끗하지도 않아요.
네.
이렇게 삶이 이렇게 보니까 저는 이런 사람이에요 라고 이렇게 명확하게 딱 짚기는 어렵지만 그냥 그 과정 안에서 약간 유두리 있게 이렇게 자유자재 유연하게 살아가는 것 같거든요.
네. 음. 음.
그 5문장을 바탕으로 김수민 티를 한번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네, 우선 이거를 제가 한번.
근데 좀 감동인 것 같아요.
네, 왜요?
나를 위한 티를 만들어준다는 게.
그 원래 그냥 순서래요. <laughs> 자, 이거는 제가 1분 30초만 우릴게요.
네.
자, 이게 제가, 네, 이게 지금 제가 수민티로 제가 미리 이제 만들어 본 건데요.
향이 좋은데요? 네.
한번, 자, 수민티 제가 만들어 본 거 한번 드셔보세요.
네. 네. 너무 감동이에요.
네, 저도,
진짜로.
잠시, 저도,
내 이름을 딴 나를 위한 티라니.
네, 한번, 네.
마셔보겠습니다.
야, 이거는 진짜, 오. <laughs>
근데 이걸 우리고 지금 시간이 지났는데도 향도 진하고 맛이 막 쌉싸름하거나 그러지도 않네요.
네, 네. 네, 제가 이제, 그러니까 두 번을 우려서 두 번 다 짧게 제가 우렸어요. 녹차 베이스여서. 베이스는 제가 벽라춘이라는 중국 녹차, 유명한 중국 녹차를 베이스로 했어요.
네. 네.
벽라춘이 되게 맑고 일단은 향이 좋은 차로 벽라춘이 유명하고, 그리고 굉장히 맑은 느낌, 그런 느낌이 이제 제가 <laughs> 첫인상이랑
네. 네.
좀 굉장히 정돈된 느낌? 그 다음에 이제 그 따뜻한 거를 좋아한다고 하셨는데, 그 선생님께서도 굉장히 따뜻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좀 부드러운 느낌? 네. 그래서 제가 그 두 번째로 많이 넣은 게 루이보스예요. 그래서 루이보스가 좀 굉장히 따뜻하고 부드러운 느낌이 있어서 루이보스를 넣었고, 그리고 이제 오스만투스라는 이제 개화꽃인데 제가 이거를 넣은 이유가 향이 풍부한 꽃이에요.
아, 네. 네.
그래서 다양한 면이 있으시잖아요. 네.
진짜 선물 받는 느낌.
다양한 면. 네네네.
감동인데, 지금.
그래서 다양한, 이거 나 선물하는 게 아니고, 오늘, 네네.
나 너무 선물 받는.
그래가지고, 어쨌든, 오스만투스. 이 향이 여러 가지 느낌을 가진 꽃이라서 제가 넣었고, 그리고 약간 이제 선생님을 생각하면은 빼놓을 수 없는 어떤 상큼함.
상큼함?
네, 상큼함을 위해서 제가 오렌지 필, 그리고 크랜베리.
크랜베리, 네.
네, 그리고 이제 시나몬을 조금 넣었어요. 시나몬도 이제 역시 따뜻한 느낌.
아, 그래요?
네, 제가 레몬 머틀을 네, 로 넣어서 이제 마무리를 했습니다.
오. 아, 맞네요. 입가심이 딱 되는 느낌도 정돈된 느낌.
네, 그쵸. 입가심이 딱 되는 느낌. <laughs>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요.
오, 나 이거 마실수록 괜찮은 것 같은데.
전 약간 망고 맛도 나는 것 같아요.
네.
망고 같이 과일.
좀 이렇게 단맛이 나기가 힘든데 되게 잘
역시 저를 생각하시면서.
음식이 색은 어떠세요?
<laughs>
색은 좀 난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저랑 아까 상큼하다고 하셨죠?
네.
<laughs>
약간 오렌지, 약간 저는 제가 루이보스를 많이 넣어서 루이보스 색이 많이 나는 것 같은데.
약간 메리골드 같기도 하고 국화꽃 같은 그런 노란색이에요.
네, 네.
그래서 저를 약간 이렇게 밝게 보셨구나 라는 그런 마음에 아, 네, 좀 기분이 좋은 것 같고 제 자신에 대해서.
네, 맞아요. 네. 네. 네.
그 색깔도 이렇게 마셨을 때 그냥 너무 차 같은 느낌이 아니라 약간의 위스키,
<laughs> 이거 지금 차 광고하시는 것 같아요.
약간의 위스키 같은 그런 색깔도 있고 그래서 너무 우리가 생각하는 차스러운 게 아니라 좋은 것 같아요.
네네. 네, 네.
제가 아까
향도 되게 달콤한 향.
많이 달아요.
네. 신기하죠.
네, 많이 달아요. 근데 정말 꽃향도 나면서도 근데 아까 마지막에 넣으신 게 레몬 머틀이라고 하셨나요?
네. 네, 네.
근데 그 약간 사한 깔끔한 향도 끝에 여운이 좀 많이 남는 것 같고 단 향과 단맛과 여운이 남는 그런 끝까지 깔끔한 완전 최고예요.
<laughs> 네.
<laughs>
저도 참 이렇게 잘 만들어질 줄 솔직히 몰랐어요. 왜냐면은 되게 늦게 이제 그게 임박해서 만든 거였는데.
녹차다 이런 느낌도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네.
근데 그래도 녹차가 살아있긴 해야 되는데 <laughs> 좋은 블렌딩은 녹차를 베이스로 했기 때문에 그렇긴 하죠.
그런가요?
녹차가 또 살아있어야 되는데 저는 이 깔끔한 느낌이나 이런 약간 맑은 느낌이 녹차에서 오는 것 같긴 해요.
네.
이 차가.
아침에 잠 깨울 때 마셔도 좋을 것 같고 점심에 점심 먹고 입가심 하면서 대화하면서 뭐 마시기도 좋은 것 같고 완전 따뜻하게 우려서도 괜찮을 것 같고 냉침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
냉침하면 단맛이 더 올라올 것 같은 느낌이랄까.
네, 맞아요. 어떻게 이렇게 잘 설명을 하세요?
<laughs> 네, 맛이 너무 좋아서.
이렇게, 차가 좋고 나쁜 거를 떠나서 나다운 차가 되려면,
네. 혹시 제 앞에 지금 국화꽃이 보이거든요.
네. 네, 네.
그 꽃을 하나 올려주면 제가 또 마실 때 기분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아, 네.
하나 두 개씩 올라가져 있을 때의 그런 비주얼이.
네. 아, 그러면 그거 비주얼적으로 좀 더 예뻤으면 좋겠다.
쪽으로. 네.
그리고 또 원하시는 게 있다면?
그리고 좋을 것 같고 제가 요즘 다즐링에 완전 꽂혀서 아침마다 마시는데 녹차랑 다즐링의 그 조화도 좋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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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튜닝을 이렇게 했습니다.
네.
이것도 1분 30초 정도만 제가 1차로 올리겠습니다.
네.
자, 이제
티.
제가 제안한 거에서 이제 굳이 이렇게 넣으셨는데 <laughs> 네, 맛이 어떤가 한번 볼까요?
네. <laughs> 네.
어떤 괜찮은데요?
무거워진 느낌이 있어요.
좀, 네, 그리고 이렇게 좀 역시 다즐링을 넣어서 좀 쪼이는 맛이랄까?
맞아요.
그런 긴장감이 좀 생긴 것 같아요. 그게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네.
너무 저만 <laughs> 원래 티 너무 퍼져 있었던 느낌이 드네요.
아니,
<laughs> 이걸 마셔보니까 너무 퍼질러 있었던 <laughs> 느낌인데 이거는 조금 네,
그거는 전에 차는 조금 편하게 마셨다면은 내가 진짜 맛있는 차를 한 잔 마셔보고 싶다, 기억에 남는 차를 마셔보고 싶다 할 때 딱 마셔보면 좋을 것 같아요.
릴렉스, 네, 릴렉스한 느낌이었는데 이거는 조금 이거 네, 네, 이게 좀 잘 어울리네요.
이 루이보스 향도 더 진해진 느낌이고 더 들어간 게 아닌데, 그쵸?
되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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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그 약간 멘톨 향처럼 끝에 화사하게 남는 것도 좀 있는 것 같고, 정말 아침에 딱 한 잔 마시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네, 느낌이, 네, 네. 그러면서도 이게 되게 편안한 느낌은 계속 살아있고,
네. 네, 네. 약간 위스키 같아요.
네, 눈이 좀 취하신 것 같아요. 지금 눈빛이.
<laughs>
하루 중에 이게 모자란다, 차가. <laughs> 차가 참 두 번 우리만 세 번 우려야겠네. 하루 중에 언제가 제일 행복하세요?
저는
네.
많은 워킹맘들이 그렇겠지만은 아이들을 재우고 남편도 <laughs> 재우고 다 잠자는 그 침대에서 혼자 이렇게 어기적 어기적 나와서 이렇게 조명 하나를 딱 켜놓고 좀 조용히 정돈도 좀 이렇게 하고 집에 다 어느 정도 정리가 됐다 했을 때 저는 딱 차를 내려 마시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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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럴 때 예전에는 뭐 위스키나 약간 이런 걸 마셨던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지금은 딱 지금 이런 맛의 차면 더더욱 좋을 것 같고, 조금 바디감이 있는 차를 한 잔 혼자 마시면서 가만히 있는 시간을 제일 좋아해요.
네. 되게 이루신 게 많으신데, <laughs> 이런 게, 그래도 좀 사업도 이루셨고, 근데 이렇게 동안, 아니, 동안 유지 <laughs> 비결이 뭐예요?
아, 제가 이런 게 어딨어요? <laughs> 제가 이런 게 어딨어요? 이거 오해의 소지가 있어요. <laughs> 제가 동안인가요?
동안이죠. 이 정도면 이루신 거에 비해서는 동안이에요.
어머.
그러니까 일단은,
아, 그런가요?
네, 그렇죠. 일단은 사업도 오래 하셨고, 그래도 거의 한 8년 정도 하신 건가요?
<laughs> 네네네네네.
네, 사업도 8년이나 하셨고, 그리고 어쨌든 아이도 둘이나 있으시고, <laughs> 네, 그렇게.
네, 아이가 있죠. 제 큰 업적이라 생각해요. 제 인생에서는.
네.
<laughs>
그런데 되게 전 처음 봤을 때 전혀 결혼도 하신지 몰랐었거든요.
네네.
그래서 안티에이징 <laughs> 비결이 있으신지 하나, 네, 뭐가 제일 중요해요?
안티에이징.
한 가지만 말씀해 주세요. 아, 두 가지만 말씀해 주세요.
안티에이징. 두 가지요?
네.
제일 중요한 거는
네.
너무 이렇게 진부할 수 있는데 가족의 화목을 위해 노력해라.
네. 아, 안티에이징을 위해서 가족의 화목.
<laughs> 네. 네, 왜냐하면 제가 결혼을 일찍 하다 보니 이제 남편과의 다툼도 있었을 거고 아무것도 모르고 시집을 왔으니 뭐 이렇게 저희 고부간의 갈등은 없지만은 이제 시댁과 친정이 분리되는 걸 결혼하고 알았고 뭐 여러 가지 이제 일상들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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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아이도 낳는 경험을 했고 키우는 경험도 하고 뭐 이렇게 하는데 그 중심에 가족들의 화목이 없으면 제가 많이 얼굴이 어두워졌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딱히 몸에 나쁜 행동을 안 해요. 제가. 차 좋아하는 것도 건강적으로도 제가 좋아하니까.
네. 저 차가 몸에 좋으니까. 네.
네네. 그래서 뭐 스트레스 받는다 막 이렇게 하면은 막 몸에 안 좋은 행동들도 많이 하시잖아요.
네.
술 많이 드신다든지 막 이렇게 막 새벽까지 논다든지 <laughs> 그런 게 없어요.
네.
<laughs> 되게 너무 <laughs> 진부하죠.
저, 그렇구나. 아니, 진부한 게 아니고 되게 맞는 얘기인 것 같아요.
그래?
제가 오늘 오신다 그래가지고 원래 보컬 전공하셨잖아요.
그런 게 딱히 없어요. <laughs> 진짜.
그래서 제가 노래를 꼭 듣고 싶었거든요. 근데 노래는 진짜 시키지 말라 그래서 저랑 고음 한번 대결 한번 <laughs> 해보실까요?
네. 아, 정말.
마지막으로.
저는 저음파인데 괜찮으시겠어요?
자, 나 그럼 저음으로 해볼까요?
<laughs>
저음으로 해볼까요? 제가 할까요?
네, 시작해주세요.
도,
시, 솔, 미, 도, 라, 바, 레, 도, 도, 도.
라, 파, 레, 시, 솔, 미, 도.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 차 이름.
네. 제 자신에 대해 5문장으로 하라고 하셨을 때 모순됨이 있기도 하겠지만 난 제가 되게 유연하다고 생각했거든요.
네.
그래서 이 아침, 점심, 저녁에 드셔도 괜찮은 맛이고 그리고 그때에 따라서 기능이 다를 것 같아요.
네.
이 친구가 나한테 도와주는 기능이 다를, 역할이 다를 것 같고 그리고 녹차면 녹차 하나지만 있는 게 아니라 있을 수 있는 종류들이 다 들어가 있다 보니까 약간 유연한 하루?
네. 네.
<laughs>
<laughs> 제가 보니까 첫 번째 손님도 그랬는데 이름 지을 때 되게 성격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요?
유연한 하루 이름이 되게 실용적이에요.
유연한 하루?
되게 실용적이시잖아요, 원래.
<laughs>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네, 불필요한 거 안 하고 뭐든지 한번 오면 뭐든지 <laughs> 하나씩 하고 가시고.
불필요한 거 안 하고 약간 그런, 네. <laughs> 하고, 네.
자, 유연한 하루 몇 번으로 하시겠어요?
유연한 하루?
네. 1번 하셔도 돼요. <laughs> 1번은 네.
유연하지 않아요, 1번. 1번 유연하지 않은 것 같고, 8번?
8?
<laughs>
잘 어울려요. 이 맛하고도 뭔가 8 숫자가 잘 어울리는데?
네, 8번. 그 2번에서 계속 맴돌죠. 향도.
괜찮은 것 같아요. 우리 찬 하면서 오늘 마무리할까요?
모두 유연한 하루 보내세요.
네, 유연한 하루.
<laughs>
오늘 진짜, 오늘 저 유연했어요?
네, 유연하셨어요. 짠.
네. 이거 근데 이거 전혀 그럴 필요 없어요.
근데 이거 송출되긴 해요.
네, 이거 송출되는 일이에요.
<laughs> 이거 우리의 추억으로 남는 거 아니죠?
이거 우리 송출되긴 하네요. 세상으로, 세상 밖으로 나가야지.